자, 이번 종목은 셀비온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셀비온이고요. 금일 오늘 상장한 굉장히 핫한 아주 따끈따끈한 신규 상장주고요. 오늘 삼십칠 점 육칠 퍼센트까지 올랐어요. 고가는 육십구, 아, 칠십구 퍼센트 오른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랐었고, 시가는 육십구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한 이만 오천사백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시가 아래로 떨어졌으니까 음봉으로 마감을 했겠죠. 저가는 이십칠 점 오삼 퍼센트 상승을 한 만 구천백삼십 원까지 내려갔었습니다. 굉장히 어, 등락폭이 굉장히 컸죠. 어, 변동성이 매우 컸고요. 신규, 신규 상장주는 뭐, 어, 둘 중에 한 개죠. 어, 대박 아니면 쪽박. 어, 이거, 이건데 얘는 한 중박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요. 어, 뭐 사실 차트는 의미가 없죠. 차트는 의미가 없는데 캔들은 의미가 있어요. 네, 신규 상장주는 저의 경험상, 경험상의 저만의 데이터예요. 데이터예요. 다른 분들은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. 어, 일단 저는 사-, 신규 상장주가, 어, 첫날에 있죠. 첫날에 이 저가 만 구천백삼십 원을 깨지지 않는다면, 뭐 내일부터라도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 이 고가를, 어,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충분히 돌파가 가능한 그런, 어, 시도가 한 번쯤은 나와준다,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하지만 만 구천백삼십 원에 깨진다 그러면 이 종목은 아래로 계속 흘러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만 구천백삼십 원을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. 얘가 이거 깨진다 그러면 무조건 손절하셔야 돼요. 손절하셔야 되고, 아, 이것을 잘 지켜준다. 계속 옆으로 조금 횡보를 하더라도 만 구천백삼십 원을 지켜준다라고 한다, 한다고 하면 이 종목은 고가인, 고가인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을, 어, 돌파를 하는, 아니면 근접하는 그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 바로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. 셀비, 셀비온이고요. 금일 신규 상장했고 제약 관련된 주죠. 어, 관련 주죠. 어, 신약을 주로 만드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가격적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가격적 캔들, 캔들이다.
캔들의 저가가 매우 중요. 네, 손절 가격 만 구천백 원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손절 가격을 잘 지켜준다 그러면 한 번 더 고점 급, 급등 가능성이 있다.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을 넘어가던가 아니면 근접하는 그런 흐름이, 흐름이 반드시 나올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. 셀비온 살펴드렸고요. 그럼 내일도 오케이.